아, 오늘 물때가 안 좋지만 그래도 한번 바닷가에 나와 봤는데, 아, 요 밑에 박하지가 있네요. <laughs> 요거 잡으려면, 저 움직이죠? 밑에 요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올라가네? 요거 봐라, 요거. 자, 칼을 꺼냈습니다. 일단은 여기 올라가네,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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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그렇지. 물어봐, 뭐? 들어가지 마. 아! 아야! 잡았습니다. 잡았습니다. 아, 어제도 이래서 아팠었는데. 아, 크진 않지만. 아이, 아파. 아, 이거 엄살 부리는 거 아닙니다. 아파요. 위협적입니다. 위협적. 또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또 있나? 아, 또 하나 있네. 어디 갔어? 도망갔네. 아, 여기 있다. 응? 얘는 잘 도망가네. 어디로 숨었지? 이야, 이거 잘 숨었네. 안 보입니다, 현재. 어디로 숨었어? 아, 여기 있다. 아이, 쬐끄만해. 네. 기다려보세요. 맘 먹었으니까 잡아야죠. 아, 안 보여. 아, 여기 있나? 여기 있어. 뭐라. 아, 저 박하지 저거 조그만 거고. 얘는 그래도 조금 걔보다는 손으로 잡아도 되겠네.
잡았습니다. 에이, 쬐끄만해. 그래도 얘는 라면이라도 넣겠습니다. 앞발이 없네. 얘도 하나 있네. 아! 아야야야야야, 아야야야. 아야, 얘는 짜끄맣죠? 안 잡아도 너는 가. 아, 이거 박하지 잡기가 또 있나 보겠습니다. 보자, 보자. 박하지인가? 칼, 칼. 쟤도 박하지 같습니다. 박하지 같은. 응, 박하지 맞는데 어디로 갔지? 안 보여. 아, 여기 있다. 아, 돌틈으로 숨었습니다. 쟤는 포기. 크지가 않네요. 포기. 뭐 라면에 들어갈 거 하나 잡았습니다. 오늘은 그렇게 물때가 그렇게 안 좋아서 원하는 거를 못 잡을 것 같아요. 박하지는 항상 이런 물웅덩이에 있거든요. 여기 한번 더 보고 오겠습니다. 자, 여기를 한번 보자. 있나? 이렇게 깊은데 여기는 없겠다. 안 보입니다.
아, 구명복 입었어요. 황도이장. 걱정하지 마세요. 아유, 무시라. 아유, 니들도 왔어. 아유, 황도는 물 무서워하잖아. 아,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안 보여, 아직. 아직 안 보여요, 안 보여. 에이, 빠져, 빠져. 아, 여기가 드러나야 되는데, 간조가 좀 더 있어야 되거든요. 물 빠지려면. 오늘 11시 50분이 간조인데, 지금 시간이 11시쯤 됐으니까 1시간 좀 더 남았어요. 여기를 갈까, 아니면 저 건너편을 갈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. 근데 일단 여기 있어 보고요. 원하는 게 없습니다. 원하는 게 없어요. 아, 오늘 물이 확실히 덜 빠져요. 이게 더 빠져야 되는데. 아이, 황도야. 아유, 너 물 안 무서워해? 아, 달래야. 아, 니들 왜 이렇게 멋있으려고 그래, 오늘. 다대 있지 말고 흑염소 따라갈까? 아, 어제 참 흑염소 얘기했죠? 아, 흑염소나 보러 가죠. 아직 그 자리에 그대로 있거든요. 황도가 잡았던 흑염소들 보러 한번 가시죠. 보물창고 있습니다. 보물창고에는 없는 게 없어요. 가볼까? 황도야? 달래 가보자. 아마, 아유, 뭐가 그렇게 좋아. 가봐. 니들이 잡았던 거. 가보자. 가보자. 이쪽으로 가야지. 지름길.
해안에 떠밀려 온 것 같아요. 몰이하다가 얘들이 바다로 그냥 풍덩하고 들어간 것 같은데, 흑염소는 수영을 못해요. 그래서 이쪽으로 떠밀려 온 것 같은데. 자, 여보세요. 오, 굉장히 커요. 그죠? 이거 끌어다가 놔야 되는데, 아, 이거 힘들어서 끌을 수가 없네요. 그리고 또 한 마리 있습니다. 저기 그만 보여드릴게요. 이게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니라 두 마리가 이렇게 해안으로 떠밀려 내려갔어요. 아, 이 쓰레기들 어떡할 거야, 이거. 여기만 보면 그냥. 아이고, 심란하죠? 니들 뭘 이렇게 냄새를 맡아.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 뭐 있나. 저쪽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동합니다. 이동! 자, 이동했는데, 여기는 아시지만 삿갓조개가 좀 있어요. 이렇게 비켜봐라. 이렇게 삿갓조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좀 큰 거. 아이고, 여기 큰 게 있다. 이렇게 삿갓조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따면 돼요. 자, 그죠? 좀 큰 것만 땁시다. 이것도 주실까요? 이것도 여기도 있고, 먹을 건 많죠? 이렇게. 이렇게. 개인적으로 이게 맛있더라고요, 황도이장은. 이걸 무슨 명칭이라고 부르나, 이게? 삿갓조개 하나 더. 어우, 이렇게 한 번에 따야 되는데. 아이고.
이렇게 줍고. 오늘은 이걸로 그냥 끝내야 되겠네. 아이고, 카메라 안돼. 아유, 짐벌을 안 갖고 왔더니 날라갔습니다, 카메라가. 아유, 큰일 날 뻔했네. 이것도 따고. 이런 거 따고 싶죠? 아유, 혼자만 이렇게 해서 미안합니다. 두 개. 아유, 니들은 뭘 이렇게 지켜봐. 어? 주인님 괜찮아, 안 다쳐. 뭘 바다에 안 들어간다고. 많다. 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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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. 금방 차겠네. 쉬운 방법. 찍어 누르면 되네. 자, 여기도. 어이, 다시부터? 옳지. 황도야, 뭐 이렇게 지켜봐. 응? 이거 된장국 하면 맛있어요.
큰 거만 가지고 있어요. 큰 거만. 아, 이게 따기 불편해, 저건. 여기. 여기. 조금 깊으면 아주 커요, 얘들이. 건너가 볼까? 어우, 여기 크다. 그래도 이거 하나는 따고 가야지. 성공! 여기는 바로 집 앞마당이에요. 이게 또 <clears throat> 많이 생겼네, 이제. 큰 거만. 큰 거만.
진짜. 어휴, 제법 차고 있습니다, 지금. 오늘은 물이 많이 안 빠질 것 같아요. 물이 좀 빠져야 보이지, 이게 안 보이네, 하나도. 이동, 이동. 이게 좀 더 빠졌어야 되는데. 이동. 아, 이거 어제 여기 참 여기서 전복 조셨는 데구나. 아, 물이 안 빠져서 오늘 못할 것 같아요. 아, 오늘은 이거나 그냥 삿갓조개나. 이동. 한번 보고요. 없어요, 없어, 없어. 아무리 봐도 물이 더 빠져야 되는데 저쪽으로 이동합니다.